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구글 TV 크롬캐스트 사 세대는 구형 티비를 스마트 티비로 변신시켜주며 다양한 OTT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. 대형 화면에서의 시청 경험은 정말 감동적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높은 화질을 제공하여 만족스럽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안드로이드 TV 스틱은 포케이 화질과 다양한 앱 지원으로 OTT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작아 휴대도 용이해 이동 중에도 활용 가능해요. 삼 위입니다. 구글 크롬캐스트 사 세대 포케이 모델은 뛰어난 화질과 빠른 인식 속도로 모든 가족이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. 설치도 간편해 쉽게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정말 추천합니다. 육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호매틱스 포케이 HDR 하이브리드 구글 TV 동글은 기가 막힌 가성비로 스마트 티비로 변신시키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고화질 OTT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구글 크롬캐스트 사 세대는 간단한 설치로 구형 티비를 스마트 티비로 변환해줍니다. 다양한 OTT 서비스와 고화질 포케이 스트리밍을 지원하며 음성인식 리모컨으로 손쉽게 콘텐츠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. 가족 모두의 맞춤형 프로필도 가능하여 더욱 즐거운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